정읍시를 돌아보려고 합니다. 보슬보슬 비가 내리기는 하는데 음, 많이 오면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딘지는 모르는데 그냥 걷고 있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그저께는 백양사 경내를 돌아보았고 어, 일적으로는 어저께 종무원들하고 백양사 경내를 다 돌아봤습니다. 어, 하루 쉬고 이제 네, 오늘은 어, 마곡사로 이동을 할 건데 아침 일찍 시간이 남아서 개인적으로 정읍 시내를 돌아보려고 합니다. 음, 저한테 시골은 서울 빼고 다 시골입니다. 어, 지방 출장 와서 정읍 시내를 돌려고 계획했던 것은 어, 논밭, 고추 상추 심은 여름 풍경, 비오는 장마, 어, 현대 아파트가 있고 아스팔트가 전체로 깔려져 있고 어, 시느낌, 정읍시라고 했는데 설마 그 정도일까 생각했는데 아, 너무 길과 도시화가 된 부분이 저의 서울의 서울 사람의 판단을, 생각을 깨트린 것 같습니다. 음, 다음에는 음, 진짜 시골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어, 숙소에서 쉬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한 바퀴 어, 걷고 있으니까 상쾌해지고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습니다.
한 삼십 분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. 음, 비가 온 후로 너무너무 습했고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합니다. 숙소에 들어가서 씻고 또 다른 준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